네, 안녕하십니까. 진정 배우를 꿈꾸는 사람들의 멘토 K액팅입니다. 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여러분들이 연기가 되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를 또 살펴보는 시간들을 갖도록 할게요. 제가 이렇게 보니까 음, 저한테 연기를 배우러 오는 친구들 중에는 뭐 현업 배우들도 있고 아니면 다른 연기학원을 다녔던 친구들도 있고 전공자들도 있고 아예 연기를 처음 배우는 사람들도 있고 이제 이렇죠. 근데 제가 현업 배우가 됐든 아니면 전공자가 됐든 이 친구들의 연기를 보고 그 친구의 연기에 어떤 문제가 있으면 이 친구들을 내가 연기 재교육을 시키면서 반드시 인식시켜주고자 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게 어떤 거냐면 연기에 대한 개념을 수정해야 된다. 그러니까 연기에 대한 개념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애초에 연기를 출발할 때 연기가 뭐냐, 연기가 무엇이길래 이렇게 표현을 하느냐, 연기가 뭐길래 이렇게 접근을 하느냐, 연기에 대한 개념이 있어야 되는데 이런 개념들 자체가 안 된 상태로 접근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아요. 뭐 저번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그렇다 보니까 이제 연기가 자꾸 껍데기, 연기만 흉내내게 되고 본질에 접근하지 못하고 이제 뭐 그런 측면들이 있는 건데, 단순하긴 이런 거죠. 여러분들은 일상에서 울려고 해요? 울지 않으려고 해요? 안 울려고 하죠. 여러분들은 일상에서 화를 내려고 해요? 화를 내지 않으려고 해요? 안 내려고 하죠. 그러니까 일상에선 화를 참으려고 하는데 그 화 참는 게 잘 안 되면 분노 조절 장애가 있다라고 얘기하잖아요. 네, 장애가 있는 겁니다. 근데 이런 것들은 왜 그러냐면 우리가 아이 적부터 어른이 돼가는 과정 중에서 부모로부터 아니면 선생님들로부터 아니면 사회로부터 어, 울지 마, 화내지 마, 막 소리 지르는 거 아니야, 이런 교육들을 받아왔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의 본능은 화가 나고 슬픈데 우린 이성적으로 그거를 제어하는 훈련들을 받아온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른이 되고 나면은 감정 표현을 잘 안 하는 현상들이 생기죠. 근데 이제 배우는 이 일상에서 받은 억압으로부터 해방되는 존재예요. 네, 울 줄 알아야 되고요. 화낼 줄 알아야 되고요. 울분을 토로할 줄 알아야 되고요. 이렇게 되는데, 이제 그렇게 돼야 되긴 하는데, 근데 여러분들이 연기를 접근할 때 여러분들은 화를 내려고 하죠. 그리고 울려고 하죠. 근데 일상에서 우리는 슬픈데 그 슬픔을 꾹꾹 눌러 담고 말을 하는 거잖아요. 화가 나는데 화나는 걸 억지로 절제하면서 말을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여러분들이 연기할 때 화가 하나도 안 나는데 화를 이빠이 내려고 하고, 아, 이빠이? 아, 일본어다. No Japan. 오케이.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나도 슬프지 않은데 슬픈 척 하려고 인상 쓰고 잉잉 거리고 있잖아요. 징징대고 있잖아요. 제가 이걸 갖다 이제 앵벌이 연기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일상을 닮아 있는 게 연기인데 여러분들은 이 본질을 왜곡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저는 제가 뭐 책에서도 이런 언급들을 했었고 아니면 유튜브에서도 이런 얘기들을 제가 많이 해서 이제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알 거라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알 거라고 생각하는데, 현업 배우나 아니면 연기 전공자들 중에서도 이런 부분들을 잘 모르고 연기에 접근했던 친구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내가 화가 나도 화를 참고 말을 하려고 해야지 어떤 진짜 에너지가 나오는데, 화가 안 난 상태에서 화난 척하는 어떤 연기를 보여주려고 하니까 내가 그랬잖아! 이렇게 쪼이는 현상이 생기죠. 그러니까 그 예전에 어떤 배우는 자기가 어떤 감정적인 상황이 되면 대사 전달이 안 됩니다. 그리고 막 소리가 너무 쪼여서 몇 번 하고 나면 목이 이렇게 맛이 가요. 이런 얘기를 하고 그러던데, 그거 왜 그런 거냐면 결국은 이 연기의 기본적인 개념이 잘못되어 있고 연기의 본질을 왜곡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연기는 결국 뭐 특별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일상에서 하는 어떤 거에 연장이기 때문에 일상에서 벌어지는 메커니즘대로 그것을 여러분들이 하면 됩니다. 네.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기를 할 때 자꾸 연기를 표피적으로 접근한다라고 하는 게 그런 부분들을 놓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연기가 안 되는 이유는 결국 화내는 연기를 할 때 일단 화가 나는 상태를 만들어야 되고요. 그리고 그걸 호흡으로 통제를 해야 되고, 호흡으로 통제를 하려고 하는데 통제가 되지 않아서 터져나오는 어떤 에너지가 있어야 돼요. 그게 분노죠. 그리고 슬픔도 마찬가지예요. 나는 너무너무 슬픈데 울음을 꾹꾹꾹 가슴이 미어져서 참으려고 하고 참으려고 하고 참으려고 하는데 그게 호흡으로 절제하려고 하는데 호흡으로 절제가 되지 않으니까 터져나오는 거. 그게 슬픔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연기를 할 때 이 가슴 저 밑바닥에서 아주 미세하게 움직이는 감정 근육들의 움직임, 이걸 여러분들이 인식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꾸 결과 중심주의의 연기, 어떤 화내는 연기, 뭐 슬픈 연기, 이걸 하려고 막 쥐어짜면은요, 온몸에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주 미세한 감정 근육들은 여러분들이 인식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연기를 가르칠 때 계속 힘 빼라, 힘 빼라, 쓸데없는 힘 주지 마라 이런 얘기하고, 호흡과 발성이 중요하다, 복식호흡이 중요하다 이런 얘기들을 하는 게 다 이런 부분들하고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네, 오늘은 뭐 여기까지만 하고요. 음, 어, 여러분들의 연기가 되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 연기의 개념을 잘못 설정해서 그렇다. 즉 연기의 본질을 왜곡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 뭐 이런 얘기들은 이제 했고요. 뭐 한꺼번에 굉장히 긴 분량으로 어떤 걸 얘기하지 못하지만 이렇게 단편적으로라도 여러분들한테 도움되는 연기에 관한 진짜 팁, 연기의 비밀, 이런 것들을 알려드리는 시간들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 볼 때까지 안녕!